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쓴 편지입니다. 그래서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이 편지가 8장 1절에 보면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가 없다. 이 예수 안에 우리가 들어가야 됩니다. 컴퓨터를 보고 엔터를 딱 치면은 컴퓨터 안에 들어갈 수 있듯이, 엔터를 치면 들어가듯이 우리가 엔터를 쳐야 돼요. 엔터를 딱 컴퓨터 엔터를 치듯이 엔터를 쳐서 우리는 예수님 밖으로 가면 안 되고 예수님 안으로 가야 돼요. 예수님 안으로. 그 원인은 뭐냐? 예수 안에 들어가야 정죄가 없어요. 심판이 없어요. 그래서 우리는 예수 안으로 들어가자. 갈라디아서